돌 앞에서 뭐 적도 없는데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시야 잡는 척.
攻撃がすり抜けた。
잠깐! 영상을 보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고 계시는 채널은 pubg 모바일 파트너 앙승문티비를 시청하시고 계십니다. 구독 앙승문 띠!
어떻게 못 쓴다는 거야?
어어어어어.
아, 미쳤다.
일단
이거 어떻게 일 등이에요? <laughs> 아, 일 등은 아니고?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치킨인가?
치킨이지, 치킨. 할 수 있어.
아, 치킨이네. 아.
보여줄게, 보여줄게. 도전! 저는 더블 배럴 보이면 알려주세요. 더블 배럴 사십 발 쓸게요.
아, 여기, 여기 오빠 보던다. 이거 나 못 잡아. 총이 없어.
연락 안 나. 내, 내가 잡을게. 응. My ball, my ball.
무슨 말벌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니,
나 움프 보면 말지. 움프 총이 없노.
토미고 써, 토미고.
움프 보이면 알려드릴게요.
오빠 저기 토미 건 안 된대. 무조건 움프야. 오빠 여기 봇, 봇.
어, 어, 잠깐만, 봇.
앞에 저기 있어요.
My ball, my ball, my ball.
<laughs> 마이벌 진짜.
My ball. 그렇지.
<laughs>
<laughs>
아, 움프가 없어.
아, 움프 먹으면 되지.
<laughs>
앙승문띠 서클이나 할까요?
아, 움프 좋구만. 어.
네.
혹시 핵 만나면 무효인가요?
아, 나 에?
핵 만나면 무효인가요?
이 얼굴 핵이요. 에이알 느낌 남아요.
미쳤나?
아, 오늘도 이렇게 진짜 훈훈하니 좋다, 진짜 너무.
하, 좀 어때?
네네네네. 네네네. 왜요, 왜요, 왜요?
나 욕하고 싶어요, 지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야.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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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아니.
안 돼요.
왜요, 왜요, 왜요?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주 그냥 욕을 답답하네.
저는 못해요.
<laughs>
아, 답답하네. 그 참말로.
답답하네, 진짜 아주 그냥.
답답하네.
어, 뭐야, 마이, 아유, 영어 쓰면 되잖아.
<laughs>
네네, 저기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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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님 뭐야?
말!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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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마, 마, 마. 마이.
아, 그리고 좀 같이 가야지. 아,
어, 아, 자기장 때문에 오빠 빨리 들어와요. 제가 구상이 없어가지고.
그렇지.
마이.
부상 오빠 줄게요.
아, 고마워요.
이게 맞지. 아, 근데 뭐 이렇게 맨날 없는 게 많아, 진짜.
<laughs> 제가 파밍이 좀 느린가 봐요.
맞지?
아, 진짜 답답하네, 진짜.
혼자만 없어.
와, 뭔가,
재근 오빠는 할 말 없잖아. 내가 맨날 오빠 챙겨주잖아. 내 거 빼서 오빠 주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나 지, 나 지금 있잖아. 고구마 한, 한, 한 오십이 개 먹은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군고구마.
오빠, 우리는 맨날 오빠랑 얘기할 때 고구마 한 백 개씩 먹은 것 같아.
그만큼 답답해.
알겠어요?
아, 진짜 개, 아, 씨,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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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님, 안돼, 안돼, 안돼.
아.
아, 잠깐만, 글씨 좀 마. 앙승문띠.
네.
어, 앞에 사운드. 조심, 조심.
앞에 저기 있어요.
이쪽, 이쪽 라인. 재근 오빠, 어, 가자. 우리 다 같이 살아야 돼.
어, 나 지금, 응, 나 지금 완전 좁은 메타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야, 승문띠 옆에 있어야지.
응.
지겨워 죽겠다, 진짜. 그냥.
뭐야, 뭐하냐, 진짜. 이 새끼. <laughs>
저기님.
에, 왜요, 왜요, 왜요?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뭐, 뭐 하는 기요?
아, 이거 지겨워 죽겠다, 이거 진짜로. 아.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아니 재규님, 아니 뭐 기절 금지지 뭐 뭐 일어서기 금지가 아니겨 시작거 이거.
예, 예. 아니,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진짜 지겨워 죽겠다, 이거 진짜 기어가는 것도.
아니 아니 그러니까 기절 금지지 일어서서 가는 게 금지가 아니라니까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왠지 있잖아요.
<laughs>
어? 난 성우님의 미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어서면 죽을 것 같은 건가 봐.
앙승문띠.
아, 진짜.
攻撃がすり抜けた。しかし実体化し
<laughs>
아니 내가 뒤에서 보고 있었는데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뒤에서 보고 있었는데 돌 앞에서 뭐 적도 없는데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시야 잡는 척
왜 저래? 아, 승문 오빠. 좀만 더 지금 집중해야 된다고.
攻撃がすり抜けた。しかし実体。
아무도 없는데.
오빠, 집에 있다, 집에 있다.
어?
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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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잘못 봤어.
저 사람들 뭐해? 빨리 와, 오빠들. <laughs> 저 있는데 자리 좋아요, 지금.
아니 저는 샷건밖에 못 써서.
아무도 없어요, 이 뒤쪽으로.
잠깐만요, 일단 가요.
음. 재근 오빠, 여기 있는 집으로 들어와요.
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간다.
여기, 여기 완전 좋아요, 지금.
어, 오케이.
따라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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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남았어, 하나.
네, 집중 집중. 초빡겜 초초초 초빡겜 진짜 초빡겜 초빡겜.
집중, 집중. 응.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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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일단은 건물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에,
혹시나 모르니까.
어, 오빠 들어가 있어.
어, 에스알, 에스알에 맞으면 안 되니까.
아 맞죠 맞죠
응, 그럼, 그럼.
그렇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그게 맞죠 그게 맞죠.
혹시나 모릅니다.
아 그게 맞죠.
난, 난 재수 없어요. 나는 재수 없는 사람이야.
계속해.
그래서 일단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집중, 집중, 집중.
<laughs> 와, 이거 어딨어? 어, 끝까지 집중.
오케이.
이거 Y자에 숨어있을 수도? 어, 오빠 사운드!
오!
이, 이케, 이창.
조심, 조심, 조심.
아, 잘못 들었나?
끝까지.
어, 확인, 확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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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로.